그리고 우리 대표님들이 또 착각하시는 게 권리금이 높으면 입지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권리금이 높으면 어, 그 바닥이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표님께서 함정에 빠지는 게 뭐냐면 매물이 많다, 그 사무실이. 어, 그리고 중개사무소 했던 자리를 인수해야 된다, 권리금을 주고, 이렇게 착각을 하시거든요. 하지만 최근에 제가 아는 대표님 치킨집에 들어가서 성공하신 분, 일 년도 안 돼서, 어, 그리고 공실에 들어가서 성공하신 분들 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한테 제가 항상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리만 어느 정도 괜찮으면 나중에 손님이 문제지 매물은 쌓인다고 얘기합니다. 어, 실제로 지나고 나서 어, 교수님 말씀이 맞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개사무소만 하던 자리를 인수하겠다고 이렇게 고집하지 마시고, 그리고 매물이 많다, 손님이 많다고 해서 많은 권리금을 주로, 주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어차피 그 손님들은 입지가 좋으면 자연적으로 넘쳐나요. 그래서 손님이 많다 이렇게 해서 권리금을 과도하게 주고 들어가는 것을 좀 피하실 필요가 있다. 아, 물론 저는 제 강의를 성공하신 대표님들한테는 입지도 봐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그리고 운이 좋게도 제가 입지 선정에 연관이 됐던 대표님들은 어, 다 성공을 하고 계세요. 어, 이거는 카페에 들어와 보시면 증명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적 기질이 저는 한 이십 퍼센트, 사실상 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지식이 한 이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하면 야, 공부할 필요 없겠네 이렇게 하실까 봐 제가 지식 개인적 기질을 이십 퍼센트라고 해놨는데 어, 딱 잘라서 얘기하면 개인적 기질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외모입니다. 외모. 그럼 어떻게 하죠 우리는? 예, 외모 중에 개인적인 외모도 중요하지만은 사무실 얼굴이 진짜 중요합니다. 모 어떤 대표님께서 책을 내셨는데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권리금에는 돈을 아껴야 된다. 하지만 사무실 전면, 즉 사무실 얼굴을 꾸미는 돈을 아끼지 마라. 잘 꾸며놓은 사무실 전면은 뭐다? 베테랑 중개보조원 두세 명 쓰는 거 똑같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저는 그게 백 퍼센트 공감을 합니다. 사무실 전면은 돈을 아끼지 말되 그 대신 사무실 내부 있잖아요. 만약에 다른 사무실에 인수했다고 한다면 낡고 좀 오래돼 보여도 안에 그 내부 인테리어가 오래됐으면 또 오래된 맛이 있습니다. 그걸 굳이 돈을 들어갖고 뜯고 새로 집기를 집어넣고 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사무실 얼굴은 깔끔하게 말끔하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왜? 개인적 기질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말투, 말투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강의를 해보면 아니면 손님들 중에 외모가 뛰어나는 분들은 한 한 달 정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말투가 좀 점잖하고 교양 있고 좋은 분들은 그 향기가 진하더라고요. 우리 대표님께서도 뭐 천성적인 게 작용하니까 완전히 말투는 고칠 수 없더라도 이거는 좀 연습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용감함, 집요함, 이건 당연한 거죠. 집을 몇 개 보여줬는데 아유 마음에 안 든다고 하니까 포기한다. 그러면 중개업의 기질이 어쩜 없는 거죠. 그렇죠? 물건으로 지는 집요함, 그리고 자신감. 제, 본인이 자신감이 없으면 손님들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감과 집요함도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지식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는데, 어, 그러면 만약에 위치가 좋고 개인적 기질만 괜찮으면 어떻다? 지식이 없어도 계약은 된다는 소리죠. 어, 주변에 그런 대표님들 보셨을 거예요. 어, 저 사람 아는 것도 없는데 매출이 왜 이렇게 높을까? 어, 그분은 지식은 포기했어도 다른 입지나 개인적 기질, 사무실 막 멋있게 꾸며놓고 하니까 계약은 터진다는 거예요.